로 나가는 그리즐리 삼사공입니다. 어, 선주님께서 아이들하고 와이프님하고 타신다고 해서 이렇게 비니미탑 설치를 원하셨고요. 저희 요번에 새로 들어온 것들은 이렇게 양쪽으로 로드 홀더 거치대 만들어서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딩기 달면서 저렇게 로드 홀더 네 개 선물로 드리는데 다음에는 저 부분을 두 개로 하고 여기다가 두 개를 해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니미탑 설치하니까 예쁘지요? 네, 그리고 어, 이 선주분은 여기 롤바, 롤바 설치 그리고 핸드레일 설치 원하셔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아, 오늘, 오늘 저 이렇게 나가야 되는 것들이 많아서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 제 택배로 빨리 보내야 또 다른 거 <laughs> 펼쳐서 작업을 합니다. 이게 한 번에 들어오니까 조금 작업하시는 분이 힘드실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빨리 기다리신 분들 빨리 보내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부지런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로 들어온 거 저 이게 별거 아닌데 저의 아이템이었습니다. <laughs> 이거 꼭 하고 싶었어요. 낚시하실 때 그래도 이렇게 로드 거치대가 있어야 편리하실 것 같아가지고 요거 어, 금액이 좀 들어도 요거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요렇게 진행해서 왔습니다.